내 운에 맞춰서 일을 할지 알고 움직이는 게 타고난 운을 100배 활용해서 인생 레벨업하는 스킬이기 때문이죠. 서로 돕거나 해를 끼치는 생 또는 극의 관계를 가져요. 이번 달에 뭘 하려고 계획하셨다면 시원하게 진행해 보시죠. 경금달은 열심히 일하는 달이 됩니다. 일이 쉽게 풀려나가지 않습니다. 사서 고생하기 쉬운 달이에요. 특히 과욕 부리면서 한방 노리다가 실수하기 쉽습니다. 내가 타고난 명을 어떻게 운전할 것인가에 따라 여러분의 삶이 바뀌어요. 안녕하세요. 운명을 그리는 남자 황금후추 남택수입니다. 황금후추 채널에 4월과 5월의 운세 다들 보셨죠? 매달 운의 흐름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보시고 나서 우리 구독자분들 4, 5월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매달 운세를 왜 알아야 될까요? 내 운에 맞춰서 일을 할지 알고 움직이는 게 타고난 운을 100배 활용해서 인생 레벨업하는 스킬이기 때문이죠. 6월 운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사람별로 고유한 사주팔자는 태어난 연, 월, 일, 시에 따라 정해지는 8개의 글자로 만들어져요. 8글자들은 두 글자씩 짝이 되어 4개의 기둥을 구성합니다. 여기서 두 글자씩 짝이 되어 하나의 기둥을 만들 때 윗자리 글자를 운의 계획값을 천간, 아랫자리 글자를 운의 결과값 지지라고 불러요. 4개의 기둥 중 일주의 윗글자 천간이 바로 나를 의미합니다. 내가 어떤 특성으로 살게 될 사람인가는 천간의 내 일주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내 일주를 모르시면 전에 올렸던 내 일주 확인하기 영상을 확인해 보십시오. 그럼 6월 내 운의 에너지 흐름은 어떨까요? 6월달은 경오달입니다. 오행 중 금에 속하는 경금달이죠. 경금은 원석, 도끼, 쇳덩어리로 표현되는 강건한 천간입니다. 쉽지 않은 달을 보내셔야 할 분들이 많아요. 특히 갑목, 나무목 연도인데 경금, 도끼 달이면 갑목을 도끼로 찍는 달이니 사회적으로 여러 뉴스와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기 쉬운 달입니다. 여기에 휘말려서 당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그럼 이번 달에 좋은 운은 누군지, 조심해야 할 운은 누군지 자세히 볼까요? 기분 좋게 대길이신 분들부터 볼게요. 경금의 달을 맞아 신나게 일하면 좋은 일천간 분들은 바로 임수입니다. 임수는 큰 호수인 분들인데요. 오행상 금, 생, 수 인 관계입니다. 오행은 목화토금수의 5가지가 있는데요. 서로 돕거나 해를 끼치는 생 또는 극의 관계를 가져요. 그럼 경금과 임수의 관계는 어떨까요? 오행에서 경금은 금, 임수는 수. 금이 수를 잘되게 밀어준다는 뜻이 되죠. 경금달이 임수분들을 팍팍 밀어준다. 차가운 금속에 이슬이 맺히는 것처럼 이익, 결실이 생긴다는 의미의 길운달이죠.
게다가 1천간 임수분들은 길운의 구간에서 매우 총명하고 상황 판단을 명민하게 잘할 수 있어요. 그 똑똑한 머리로 자신의 특성을 잘 발휘해서 일을 하시기에 참 좋은 달이에요. 길운은 노는 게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황금후추의 대길 구간은 빡세게 일해서 돈 벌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길운 때 좋은 운 안 쓰고 누워있으면 임수분들은 길운에 일해서 인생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아셨죠? 다음은 계수입니다. 오행 중 수에서 양을 담당하는 게 임수라면 음이 계수예요. 임수가 호수였다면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상징해요. 역시 임수처럼 금생수 관계라서 경금의 달에 힘 받으시고요. 그래서 계수분들도 운이 좋아요. 길입니다. 사실 계수분들 올해 4, 5월에 토에 막혀서 일이 잘 안 풀리셨을 거예요. 4월은 무토, 5월은 기토, 달에 큰 산과 대지에 막혀 흐르지 못했던 물들이 6월 들어서는 가로막는 것 없이 흐를 수 있는 길운의 구간을 만났습니다. 특히 계수인 분들은 길운 구간에서 눈치와 감이 엄청나게 좋으세요. 일반적으로 계수분들이 상상력이 풍부하고 잔머리가 좋죠. 길운일수록 어려움도 잘 해결하시고 상황 조건에 맞게 머리를 잘 써서 어떤 일이든 잘 풀어가실 수 있어요. 이번 달에 뭘 하려고 계획하셨다면 시원하게 진행해 보시죠. 이렇게 6월에 운이 좋은 분들은 임수, 계수까지입니다. 경금달이 쉽지 않은데 큰일 없이 괜찮게 보내실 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운이 평 정도인 분들은 경금이에요. 1천간이 경금이신 분들은 자신과 같은 경금의 달에 무난하게 보내십니다. 내가 나를 만났는데 특별하게 뭐가 있어요. 괜찮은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천간들이 대체로 고생하는 달에도 무념무상하게 보낼 수 있는 경금분들이 부럽네요. 그럼 이제 길이라고 쓰고 평이라고 읽은 다음 살짝 위로를 해드리고 싶은 1천간을 말씀드릴게요. 불인 정화입니다. 오행 중 화고요. 경금과의 관계는 화극금이에요. 화극금, 불이 금을 극하니까 정화가 이길 것 같지만 이기는 듯하지만 피곤해요. 이게 뭔 소리냐 싶죠? 정화는 불이라서 금속 원석인 경금을 재련하는 일을 해요. 재련한다, 일을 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원석인 경금을 재련해서 만드는 게 역할이라서 경금달은 열심히 일하는 달이 됩니다. 즉 일이 되어가긴 하지만 일은 일대로 빡세게 해야 돼서 정말 피곤할 거예요. 그래서 길이라고 쓰고 평이라고 읽은 다음 훤한 고생에 대해 위로를 좀 해드리고 싶다고 한 겁니다. 심지어 일천간 정화나 신금은 눈의 여왕처럼 겨울에 힘이 넘치고 일이 잘 되거든요. 그런데 망종 지나 여름이 세지는 달이니까 여러모로 피곤할 겁니다. 그러니 화이팅 하십시오.
이제 6월 달에 조심 또 조심해야 될 일천간 분들 말씀드릴게요. 이번 달은 꽝운이 많습니다. 일천간 갑목이신 분들은 매우 조심해야 될 달입니다. 갑목은 나무인데요. 도끼인 경금이 들어오면 대흉입니다. 오행상 금, 극, 목 관계로 경금은 나무목을 칩니다. 도끼에 찍히는 나무니까 진짜 힘든 달이고 당하는 달이라는 걸 유념하셔야 돼요. 갑목이 흉운의 구간에서는 완고하고 타협이 안 되는 와중에 우왕좌왕하게 되니까 중요한 결정은 잠시 미뤄두시길 바랍니다. 집에서 가만히 쉬는 게 낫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일천간 을목인 분들 볼게요. 을목은 꽃 넝쿨인데요. 역시나 도끼인 경금이 들어오면 힘들죠. 대흉이에요. 을목과 경금의 관계는 금극목이기도 하고요. 합되는 관계에서 도끼에게 꽃이 잘리는 상황이 되거든요. 게다가 을목은 이번 달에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진짜 나쁘다고 보는 천간끼리인 합 관계가 되어버립니다. 일천간 을목인 분들이 경금의 달이 만나면 을경합이 된다는 거죠. 합 중에서도 을경합은 서로 이렇게 교착 상태에 빠져서 매우 피곤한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운의 흐름은 대흉이고 심지어 천간합까지 걸려가지고 한숨 나오기 힘든 6월을 보내실 거예요. 괜히 일 벌려서 이래저래 교착 상태 만드는 등 고생을 확대하지 않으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은 신금, 갑목 을목에 이어서 일천간 신금인 분들도 대흉이에요. 같은 오행 안에서 음양의 관계들은 서로 겁재라고 해서 뺏고 뺏기는 관계거든요. 오행의 금 중에서 양이 경금이고 음이 신금이에요. 그래서 경금과 신금은 서로를 뺏어먹는 겁재 관계죠. 특히나 겁재들 가운데 경금과 신금은 서로 매우 안 좋은 관계입니다. 신금은 보석이고 경금은 원석인데 보석이 큰 돌인 원석한테 얻어맞는 꼴이거든요. 그래서 신금분들은 일천간 정화와 마찬가지로 일이 겨울에 잘 풀리는 분들인데요. 지지가 더운 5의 구간을 통과하시니 일이 쉽게 풀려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천간이든 지지든 쉽지 않은 운의 흐름을 겪게 됩니다. 이럴 땐 가만히 일을 멈추고 좀 쉬는 게 삶의 기술이죠. 일의 완급 조절을 운의 흐름에 따라 하는 거죠. 움직이면 바로 내 것을 뺏으러 오는 무언가에게 당해야 하니 주의하십시오. 병화분들 볼게요. 병화는 태양입니다. 도끼 경금달에 병화는 쉽지 않은 흉이에요. 병화는 오행 중 화극금이라서 왠지 이거 병화가 경금 이길 것 같은데 종합해보면 아니에요. 흉인 이유가 있어요. 병화는 갑, 을, 목을 만나면 돈을 벌거든요. 태양으로 무럭무럭 나무를 키운 셈이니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경금이 나타나면 우리 나무, 갑목, 을목이 경금 도끼에 얻어맞아서 부러지거나 없어집니다. 병화가 키우고 싶은 갑목을 잃어버리게 되는 상황인 거죠.
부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경금달이 병화이신 분들에게는 흉인 겁니다. 나쁘진 않아 보이지만 실은 평 이하인 거죠. 지난달에 병화는 여름이 되면서 기운이 솟고 좋아진다고 했는데 경금달만큼은 만사 조심하시는 게 좋겠어요. 일반적으로 병화는 밝고 명랑한 긍정의 태양이죠. 이런 특징들 때문에 흉운이라서 일이 안 풀리더라도 과잉 긍정하면서 더 열심히 하려는 분들이 많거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1천간이 무토와 기토이신 분들 볼게요. 이분들도 6월달이 흉운이에요. 오행 중에 토인 흙에는 양에는 무토, 음에는 기토가 있어요. 무토는 큰 산이라고 했죠. 기토는 평평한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경금달에 보면 오행 구조상 토생금이에요. 토가 금을 밀어주는 사이예요. 밀어준다는 게 뭐예요? 남 좋은 일 한다는 의미가 돼요. 무토와 기토는 경금을 살리느라 밀어주고 힘이 빠져요. 우리 무토랑 기토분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피 빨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한마디로 6월에는 남 도와주면서 피곤하고 남한테 뺏기는 일을 발생하기 쉬워요. 심지어 집중해야 할 일을 스스로 굳이 만들어서 사서 고생하기 쉬운 달이에요. 주변에서 같이 뭘 하자고 꼬시면 거절 잘 하시고요. 그리고 무토이신 분들은 흉운일 때 궁시렁대는 게 심해지고요. <laughs> 게을러져서 살찌기 쉽습니다. 체중 관리 잘하면서 6월 보내십시오. 기토인 분들은 올해 갑년이라서 갑기합으로 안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달의 운까지 흉운이니 게으름뿐만 아니라 잔머리 굴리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과욕 부리면서 한방 노리다가 실수하기 쉽습니다. 지금부터 서서히 꼬이기 시작하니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남의 제의에 혹해서 인생 역전하려는 투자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저의 손님들 중에서 5월달부터 기토분들이 올인하려는 경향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6월달에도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10개의 일천간별로 6월 길운과 흉운을 알아봤습니다. 대길인 임수, 길운은 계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신나게 일하고 돈 버는 6월 보내십시오. 평운 경금, 무난히 잘 보내시고요. 길인지 평인지 모르지만 사실 힘들 정화분들 화이팅 하겠습니다. 대흉 갑목, 을목, 신금, 그리고 흉운인 병화, 무토, 기토분들이에요. 나름 쉬어가는 달이라 여기면 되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아는 게 힘이란 말 아시죠? 내 인생의 운이 흐름에 따라 할 때와 쉴 때를 구분하면 인생의 진정한 워라밸이 생깁니다.
원래 좋은 운은 열심히 일하고 나쁜 운은 쉬면서 내가 놀 거 다 챙기는 게 점을 보는 이유예요. 이렇게 황금후추의 매달의 운세를 보다 보면 뭐 다 정해진 운명인데 매달 운세를 굳이 알아야 될까 싶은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운명은 고정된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운명의 한자를 보면 명은 규칙이나 명령으로 정해져 있지만 운이란 글자는 이동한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타고난 명을 어떻게 운전할 것인가에 따라 여러분의 삶이 바뀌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의 길운, 흉운을 알려드리는 건 신호등 같이 계획하신 일을 할지 말지 알려드리는 거예요. 매달 알려드리는 운세와 함께하는 황금후추 채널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7월에 소서 때 뵙겠습니다.